아직 면역력이 약할 때라서 일단 아무것도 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봐, 봐도 될까요?
아, 그러면 조금 더 커야지.
네, 좀 더 저, 그 가족분들이랑 적응한 다음부터 장난감이나 이제 개껌 같은 거 주시면 되거든요.
아이고, 이쁘다.
아, 개껌 같은 거.
네, 예, 예.
음,
아이고, 자고 있어요. 몇 달 됐다 했죠?
어차피
이제 두 달 됐어요.
두 달 됐어요? 아이고, 이뻐라.
어우, 심장 아파.
너무 이쁘네요.
혹시 뭐 옷 같은 것도 입혀야 되나요?
오이, 진짜.
나올 때?
아이고.
그냥 집에만 따뜻하게 있는 게 나을 거예요.
제가, 음,
적어도 사 차 예방접종까지 한 다음에 산책 가능하시거든요.
잉?
음,
그냥 지금은 면역력 안 떨어지게 그냥 따, 네, 집에서 따뜻하게 집에서만.
그럼 따뜻하게 해주고,
음.
네.
사료하고 물만 주고, 다른 건 아직 주지 말고.
네, 사료하고 물만.
지금 이미 엄청 따뜻해 보이는데요? 예, 그러니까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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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너무 귀엽다, 진짜.
진짜 좋은 주인 만난다.
입을 자꾸 뭘 오물오물해서 손가락을 줬는데 계속 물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뭐 물어야 될 게
아, 그래요?
네.
필요한가 해서.
네, 어, 이제 이갈이 할 때라서 막
음.
음, 음,
이것저것 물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적응 기간이라고 해서 집에서 일주일 정도 이제 좀 편하게 적응하는 시간을 갖고서 이제
음,
아이고, 너무 귀엽다.
장난감이나 개껌 주시면 되거든요.
음.
너무 귀여워요.
어우, 진짜 너무 귀엽다.
잉!
<laughs> 졸린가 봐.
<laughs> 아이고, 잘 먹고 잘 살아라, 앞으로. 오이쭈, 안 들려, 지금. <laughs>
네.